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대체. 아, 지속이다 생각해보니까. 아, 저걸 먹네. 아우, 진짜 뼈방패 하나 하면 딜이 확 줄어. 하, 개빡치네. 신속신이요? 신속신은 근데 고려 잘 하셔야 하는 게 존나 잘 녹습니다. 존나 아파. 더블유 안 쓰긴 했는데 그래도 존나 아파. 아, 존나 느낌 싸한데. 와, 이 씨발 이럴 것 같더라. 약간 존나 느낌 셌어. 젠장 씨발. 아니 씨발 과한 거 아니냐? 이거 <laughs> 나도 궁 맞으면 원컷 나거든요? 더블유 무조건 있어야 하고 E 무조건 있어야 해요. 아, 이거 에반데. 아, 씨발 살았다. 더블유 존나 강클했거든요. 원컵 날 거 진짜 존나 대비해서 더블유 존나 강클했습니다. 아, 씨발 역시 포식자야. 이게 포식자를 어거지로 따라갈 수 있다니까요. 점프 뺀 거를 원래 어... 원래 세트가 점프를 빼면 못 따라가는데 진짜 어거지로 따라가는 빌드예요 이게. 허 씨. <laughs> 야, 저건 아니지.
에코 씨발년아 내가 간다.
파괴되었습니다.
진짜 지랄이네.
제압되었습니다.
나는 도망간다. 나는 도망간다. 아, 그거 역주행하면 뭐 하겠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이거 이거 대체 왜 진 거임?
당했습니다.
풀 위치 엇갈린 거 알겠는데 쓰레쉬 잡으러 어디까지 쫓아간 거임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시만, 이거 한 번에 죽는다. 아니 근데 이거 리신 위로 올라갔는데 솔직히 말해서 물린 거부터가 에바였어. <laughs> 씨발 체력. 근데 체력 많은 애들은 있잖아요. 그건 있어요. 그거 근데 이쪽으로 오면은 그거 어디? 그건 안 되지. 어디 지나가려고. 나르는 무조건 포지션상 세트가 끊어줘야 합니다. 같이 궁 걸리는 경우가 있, 있는데 그럼 좀 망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우씨, 아이 이거 제 원콤 나요. 씨팔 진짜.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
아니 이거 징크스 딜 못하게 하려고 들어갔는데 딜라인이 썰려버렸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삼 대 사 했는데? 와, 뺏었어 씨발. <laughs> 존나 어이없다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징크스 죽였다. 징크스 죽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다른 애가 죽었는데?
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아니 씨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방금 빠졌어야지 씨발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뭐 뒤지질 않냐 좀. 무조건 끝내야 한다. 하 씨발.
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결국 졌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